뵙겠습니다. 충청남도 아산시 둔포면 둔포리의 조성식 씨죠.
작년에 결혼을 해서 올해 8월 달에 딸을 출산한 충남 아산에 사는 33살의 직장인입니다. 앞으로 예비 부모가 되실 분들에게 작은 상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펜을 들었습니다. 제 처는 병원에서는 <clears throat> 수술을 해서 출산하라는 것을 힘들게 10시간이라는 산고 끝에 자연 분만을 했습니다. 이틀 밤을 지내고 퇴원을 했죠. 우리 부부는 연애 시절부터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 아이는 우유보다는 모유로 키우자고 말입니다. 모유를 아주 힘차게 먹는 우리 아이. 두 눈은 쌍꺼풀이요, 얼굴은 둥글둥글 보름달이요, 피부는 백옥과 같이 뽀얗고 울음소리는 힘차고 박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출산 며칠 후에 황달이 있어서 소아과를 찾아갔더니 소아과 원장님 말씀은 황달이 심하니 천안에 있는 큰 병원으로 가보라는 말씀과 함께 소견서를 써주셨고 우리 부부는 급히 천안의 병원으로 갔습니다. 입원을 시켜놓고 돌아오는 우리 부부의 마음은 너무나 아팠습니다. 담당 소아과 과장님은 4, 5일 정도 입원을 하면 괜찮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걱정이 되더군요. 다음날 아침에 저는 12시간 야간 처리약 근무를 마치고 아침 8시 30분에 애엄마와 함께 아이의 면회를 가서 보니 상태는 조금 좋아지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안심이 됐습니다. 며칠 후 면회 갔을 때에도 역시 상태가 좋아지고 있다는 말을 뒤로 한 채 우리 부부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퇴근 후에 병원으로 전화가 왔어요. 10시경에 퇴원을 해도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오전에는 야간 근무로 내가 잠을 좀 자야 하니까 오후 1시경이 어떠냐고 여쭤봤더니 그럼 1시 30분에 퇴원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로부터 30분 후에 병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DTP라는 예방접종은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물어왔습니다. 이 예방접종은 집 앞에 있는 보건소에서 접종하기로 했으니 그냥 놔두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그로부터 20분 후에 병원에서 다시 전화가 걸려왔는데 아기의 황달 수치가 올라가니 오늘 퇴원이 안 된다고 내일 퇴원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부모의 입장에서요, 이거는 정말 참기 어려운 기분이었습니다. 그 길로 나는 애엄마와 함께 병원으로 갔습니다. 먼저 소아과 담당 과장님을 찾아갔으나 환자가 많이 밀린 상태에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판단된 나는 신생아실로 가서 면회를 신청했습니다. 예방접종 안 했다고 입원 날짜를 늘린 건 아닌지, 더 이상 이러한 병원에는 우리 아이를 맡길 수가 없으니 퇴원을 해야겠다고 흥분된 목소리로 말을 했습니다. 잠시 후에 담당 과장님이 신생아실로 들어왔고 역시 담당 과장님도 예방접종 때문에 그러한 것은 아니다라는 말뿐이었습니다. 원무과에 가서 계산을 하는데 퇴원비가 17만 8천 원이었습니다. 우리 조카도 황달로 인해 가지고 천안의 큰 대학병원에서 4일 동안 입원했는데 입원비는 고작 5만 9천 원이었다고 들었는데 이건 입원비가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후배 직원의 경우도요, 아예 황달 때문에 5일 입원했지만 6만 2천 원밖에 안 나왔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나는 다시 또 기분이 언짢았고 이건 무언가 필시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후배 직원의 그 퇴원 계산서와 우리 형님의 퇴원 계산서를 좀 빌려가지고 그 병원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퇴근을 해서 그 병원의 원무과에 찾아가서 양쪽 퇴원 내역서를 보여주었습니다. 원무과 담당 책임자라는 사람이 직원에게 다시 한번 확인해보라고 했고 한참 후에 잘못됐다면서 7만 5천 원을 환불해줬습니다. 어떻게 된 건지 우리 아이가 이 병원에서 출생을 해서 태어난 걸로 잘못 계산해 진료비를 받았다는 거였습니다. 뭐 담당자가 그 병원이 잘못을 인정함에 따라 씁쓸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지만 앞으로 부모가 되시는 예비 부모 여러분, 영수증은요 꼭 챙겨두었다가 꼭 확인을 해서 저 같은 일이 생기지 않도록 바랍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큰 병원에서도 한층 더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저 영수증을 이렇게 챙겨서 보내주셨네요. 정말.
네, 처음에 그 17만 8천 원인데 정정해서 보내요.
17만 8천 원이었다가 10만 3천 원으로 이제 정정이 됐는데, 글쎄 요새 그 보건소도 그렇지만은 병원들 뭐 예전보다 서비스가 크게 좋아졌다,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인정을 하시던데요. 이런 경우가 아직 있기는 있는 모양입니다. 이 병원 치료비 영수증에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기 쉽게 계산서를 써줘야 한다, 이런 지적도 있는데요.
아니 근데 이 병원은 천안에서 굉장히 큰 병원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안 써있고 입원 치료비 얼마 그리고 간이 영수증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주는지 모르겠네요.
그러게요. 네. 그냥 아무것도 없네요. 네.
네.
글쎄 말입니다. 그리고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만큼 큰 병원에서 뭐가 잘못됐다 해가지고 또 내주고 또 이쪽에서 항의를 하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이게 믿음이 가겠습니까?
네.
병원이라는 게 믿어야 되는 건데.
신경 좀 써주십시오.
그러세요?